앞서 곤변 앵커 헤드라인에서 말씀하셨던 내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행정명령을 했습니다. 조선업을 재건하겠다. 사인을 했고요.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서 핵심 내용은 딱 요겁니다. 외국산 선박 대량 구매. 9자네요, 딱. 굳이 세봤습니다. 이제 이게 사실은 작년 11월 제 기억으로 6일인가 7일인가 했던 거 기억나는데, 그러니까 11월 3일 날 이제 당선되고 며칠 뒤에 이제 당시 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과 전화 통화를 했죠. 그때 했던 얘기 중에서 이제 우리는 한국의 조선업이 도움이 필요해, 요 얘기를 했던, 그게 사실 지금까지 우리 조선업주들을 끌고 오고 있는 가장 큰 이제 동력인데요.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추상적인 거죠. 한국 조선업의 경쟁력이 정말 세계 최고야. 그래 너네 도움이 필요해. 요 정도였는데 이제는 구체적으로 그래서 이제 한국 조선업의 어떤 도움, 그게 이제 예를 들면 LNG선이 되든 군함이 되든 MRO가 되든 이런 쪽으로 이제 구체화되고 있는 일종의 이제 시그널이다라고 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미국의 조선업을 반드시 재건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런 상황에서 이게 뭐 단기간에 미국 혼자 힘으로 되는 게 아닌 거를 뭐 잘 알죠. 그러다 보니까 실적이 좋은 동맹국, 좋은, 우리와 사이가 좋은 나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제 그걸 저는 그냥 동맹국으로 압축을 한 거고요. 이에서 구매가 가능하다. 여기서 말하는 동맹국, 실적이 좋은 동맹국은 사실상 우리 한국 하나만 뭐 생각할 수 있는데 뭐 한 나라에만 몰아주지는 않을 테니까 아마 일본도 일부 좀 수혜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제 그러면서 했던 얘기가 작년에 중국은 1,700척을 수주했다. 근데 미국은 5척밖에 수출을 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였고요. 결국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우리 조선업체들이 다시 한번, 뭐 그동안에도 뭐 시장 상황이 안 좋을 때도 조선업체들은 꾸준했지만 다시 한번 또 좀 뛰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모멘텀을 얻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한덕수 국무총리와 지난번 며칠 전에 통화했을 때도 한미 간의 협력 분야로 조선업을 이렇게 딱 집어서 언급을 할 정도였으니까 어쨌든 국내 조선업에는 상당히 또 한 번의 좋은 모멘텀이 또 장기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모멘텀이 좀 반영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체크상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은 사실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테슬라가 또 많이 떨어져서요. 이게 이런 기운이 오늘도 이어질지는 모르겠는데 어제는 정말 우리 2차 전지주들이 아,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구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잘 나갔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SK이노베이션, 삼성 SDI 같은 배터리 3사도 주가가 이렇게 올랐습니다. 주가가 아마 SK이노베이션도 그렇고 LG엔솔도 그렇고 두 자릿수 올랐던 건 정말 오래간만이 아닌가 싶고요. 그다음에 소재 중에서 엔캠, 이제 전해액 만드는 데죠. 그다음에 덕산, 그다음에 그다음에 ITM 반도체, 뭐 SK 아이테크놀로지, 그다음에 에코프로머티, 여기 이제 전구체 만드는 데고 등등등 뭐 뒤에 계속 다 한 7, 8%, 10%까지 올랐는데요. 이게 한계가 있어서 이 정도만 뽑았는데 보시겠지만 19%, 뭐 13%, 15% 이렇습니다. 일단은 뭐 테슬라 급등했던 것도 있고, 그다음에 IRA 법상 이 첨단세액공제 AMPC 등 얘기 많이 하죠. 이 지원이 계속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졌다, 뭐 이런 얘기. 그다음에 이런 얘기들. 사실은 저 IRA, AMPC 저 얘기는 뭐 아직 확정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귀걸이, 코걸이가 되는 것 같고요. 갖다 붙이기 그냥 좋은 이런 악재도 사실은 있죠. 변수도 자동차 관세 25% 부과가 되면, 그러니까 품목 관세는 살아있는 겁니다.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될 게, 보편 관세 10% 플러스 이제 25% 이게 이제 그 상호 관세까지 해서 이제 25%였는데 그 15%만 사라진 거지 10%는 살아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그러다 보면 근데 자동차는 별도로 품목 관세는 따로니까 그래서 배터리 수요가 부진할 수 있다는 이런 우려도 좀 있다 그렇게 봤는데 미중 간의 이런 어떤 관세 힘겨루기가 계속된다고 그러면 이 보편 관세 부분도 협상 여하에 따라서 좀 떨어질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품목 관세 역시 분명히 좀 더 하락할 수 있는 여지는 있다 이렇게 좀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배터리 어제 급등을 가지고 아 이제 우리 배터리 업계가 다시 좀 올라가는 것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아직은 무리다. 오늘 아마 테슬라 5% 넘게 떨어졌는데 오늘 만약 테슬라 주가 떨어졌는데도 우리 2차 전지가 뭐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플러스를 어떤 기록을 한다 그러면은 조금 뭐 또 기대감이 더 커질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오늘 또 한번 보시죠. 자, 다음 마지막 체크사항 보겠습니다. 어쨌든 관세 리스크 현재로서는 계속 유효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그럼 뭘 좀 봐야 되느냐. 그리고 또 관세 리스크 해소됐을 때 지난 엊그제 이제 폭등했던 것처럼 주식시장이 확 좋아질 텐데 그럼 이제 뭘 사야 될 것이냐. 이 부분에 있어서 결국은 실적이다, 펀더멘탈이다. 이렇게 다시 좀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1분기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한 달 전에 비해서 증가했던 종목들을 살펴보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2차전지 중에서 포스코 퓨처엠, 양극재, 음극재 요즘은 다 만들고 있죠. 이 천연 흑연까지 하고 있고 이 회사가 한 달 전에 비해서 영업이익이 138%나 더 증가할 것이다라는 그런 전망이 나와서 1위를 차지했고요. 그다음에 LG화학, 한화오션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오션, 뭐 시스템 등등등 계열사들이 너무 좋죠. 그런 또 효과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미용기기 쪽에는 APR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딱히 특정 업종 이렇게 집중되지는 않고요. 어떤 별로 안 좋은 업종 중에서도 이렇게 포스코 퓨처엠처럼 영업 실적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기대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있다라는 그런 부분들 증권사 리포트들을 잘 참고하시는데 물론 증권사 리포트가 100% 맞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도 잘 아시죠? 다만 그 내용, 그 로직을, 그러니까 그 논리적 근거들을 한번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모닝체크 마치겠습니다.